자, 이번에는 여덟 번째 아리를 그릴게요. 자, 아리도 앞에 했던 거 팡처럼 크기가 작죠. 근데 대신에 얘는 눈이라든가 그다음에 뺨이라든가 조금 더 그려줘야 되겠어요. 자, 크기가 작으니까 확대 좀 해서 하도록 할게요. 먼저 바깥쪽에 기본적인 원 형태를 그려주세요. 자, 그려놓고 그 다음에 테두리 부분만 하얀색으로 선택을 해서 잡아서 적당하게 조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로 뒤집는 거 선택을 하시고 Reflect tool 가지고서 Alt키 누르고서 클릭, 그 다음에 vertical로 카피, 하얀색 화살표로 여기 위에 벌어져 있는 부분 선택하시고 아래 부분까지도 같이 선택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좌우 중앙 눌러놓고 나서 Pathfinder에서 합치기 버튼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날개 부분이 선이 이게 살짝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형태죠. 이렇게 슬쩍 올리시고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쏙 빼주시고, 끝에 동그랗게 하기 위해서 같이 선택해서 stroke에서 round cap 챙겨주시고, 그대로 쓰실 거면은 얘도 반대로 뒤집어요. Reflect tool 가지고서 Alt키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클릭, vertical로 카피, 다음에 위치 맞춰주시고 좌우 대칭 꼭 맞추고 싶다라고 하시면 눈에다 했던 거랑 똑같죠? 자, 얘와 얘를 하나의 그룹으로 묶고 나서 같이 선택해서 좌우 중앙 정렬 누르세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맞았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부분도 머리 되어 있는 부분. 자, 이거 이제 색깔을 여기 경계선 부분이 여기가 이제 되어 이렇게 뻥 뚫려 있는데, 이거는 선을 지우는 방법을 이용하셔도 되고 면으로 덮으셔도 돼요. 면으로 덮을 거면은 이제 얘가 몸통 색깔 넣을게요. 자, 색깔 왼쪽에 정리해 놓은 거를 색상 견본편에다가 등록 해 주시고, 자, 등록이 되었으니까 몸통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면색에다가 색상을 지정해줘요. 자, 지정하게 되면은 선, 경계선이 사라졌죠? 여기 날개 오브젝트가 이렇게 안쪽으로 면색이 있는 게 위에 올라가게 되면서 덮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색깔이 똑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고. 머리 부분도 비슷해요. 자, 머리 부분의 앞머리 부분이라고 하는 여기 부분도 그려주시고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그렸더니 위에가 뾰족해요. 이거 뾰족하지 않게 하는 거 스트로크 패널에서 코너 처리 방식을 round join으로 바꿔요. 동그랗게 정리가 되었죠? 적당하게 올려주시는데 여기 위에 같은 경우는 끝에가 살짝 색깔이 진한 걸로 지금 그려져 있어요. 자, 이제 저 부분에서 이제 조금 귀찮아지는 게 이제 생기게 돼요. 지금 이런 식으로만 놓게 되면은, 자, 이 오브젝트 선택하고 면 색깔을 이렇게 바꿔놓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요 경계선을 위로 조금 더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더 귀찮아지죠. 자, 만약에 여기 경계선을 뭐 좀 더 다르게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상황이 꼭 생겼다라고 하시면은 이것도 앞에서 썼던 방법이죠. 자, 앞에다 복사해 놓고 할게요. 지금은 테두리들이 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자, 얘도 색깔을 원래대로 면 색깔을 이렇게 해놓고, 저 같은 경우는 얘를 outline stroke 시켜요. Object, Path, Outline Stroke. 그래놓고서 Pathfinder에서 같은 색깔끼리 정리가 되는 여기 머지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싹 밀어버리고, 그러면은 그룹을 풀어서, 자, 요 오브젝트만 선택해서 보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이프로 자르는 거예요. 나이프 툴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에서 위로 슬쩍 올라가는 만큼만 잘라주고, 그 다음에 거기 잘린 부분만 따로 선택을 하셔갖고 색깔을 다르게 넣어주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죠. 뭐 옆에도 더 잘라 보셔도 돼요. 여기에서 슬쩍 잘라주고 역시 잘린 부분만 선택을 해서 색깔을, 자, 이렇게 바꿔주셔도 되죠. 정답은 없으니까 편한 대로 하세요. 그럼 이제 우리는 원래대로 와서, 자, 이 상태에서 눈하고 입을 마저 그려주도록 할게요. 눈 검정색에 하얀색 원 이용하시면 돼요. 자, 먼저 검정색 원을 적당하게 그려주고, 그런 다음에 확대를 해서 하얀색 원을 하나 그려주고 흰색 얹어놨으면은 Alt키 누르고 드래그해서 자, 크게 조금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또 잡아서 복사하고 크기를 좀 더 줄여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를 만들어 놓으셨으면 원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죠? 그룹으로 묶어주시고 Alt키 누르고 적당하게 잡아 당겨주시고, 자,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같이 선택해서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그룹. 그 다음에 여기 뺨 부분, 자, 이게 이미지가 흐릿해서 잘 안 보이죠? 여기 가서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적당한 크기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색깔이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갔으면은 여기 지금 뭔가 선이 살짝 그어져 있죠? 자, 그것도 펜 툴 이용하세요. 펜 툴 이용해서 클릭, 클릭, 클릭 약간 W자 같은 형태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것도 선 끝이 뾰족한 걸 동그랗게 하는 거 round cap, 꺾인 부분이 동그랗게 하는 거 코너의 round join 챙겨주시게 되면 자, 이런 형태가 되었죠. 자, 얘도 그룹으로 묶으시고 저는 컨트롤 G를 눌러서 그룹 묶었어요. 아까 눈 그려놓은 거 아래쪽에다가 적당한 크기 챙기시고 다음에 Alt키 누르고 드래그 하셔갖고 옆으로 옮겨주시고, 자, 눈이 앞쪽으로 올라와 있어야 되겠죠? 정렬 맨으로 올리기. 그 다음에 같이 잡아서 그룹으로 묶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입 모양. 자, 입 모양 같은 경우는 원을 조금 이렇게 길게 그리셔도 돼요. 그 다음에 하얀색 화살표로 위쪽에 있는 점만 선택해서 delete 날리고, 입 모양 색깔이 되는 거를 하나 넣어주시고, 위쪽은 닫혀져 있지 않지만 면만 채우는 거면 괜찮아요. 크게 조정해 주시고 이제 다 잡아서 얹어 주시고, 혹시 모르니까 몸통 따로 그룹으로 묶고, 그 다음에 또 싹 다 선택해서 좌우 중앙 정렬 한 번 더 눌러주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정리를 되었네요. 네, 해놓고 나서 보니까는 눈하고 뺨이 좀 높네요. 조금 더 내려서 아래쪽에다 배치. 자, 이것도 더 연습해 보세요.